이렇게 갖고 쑥쑥 쭉쭉쭉 까져. 이렇게 그냥 송송송 까져. 이렇게. <laughs> 쉽게 잘해, 쉽게. 익히지만 않게요. 자기 집집마다 전자레인지가 틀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술술 까져. 그냥 뭐, 뭐 이거 써 막 이렇게 이거 먹을 만큼만 그나그나 까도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마늘도 까는, 까는 집이지 뭐. 이렇게 술술술 빠져. 그냥 꼭 맛을 부리는 것 같아. 말릴 때 이게, 이게 이렇게 해놓으면요 절대 진짜 오래 갑니다. 이게 이렇게 막 흔들어 가지고 이걸 여기다 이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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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쫙 뿌리세요. 여기다 이렇게 쫙 이렇게 뿌리고 이거 이거서 이거 한두 개씩 꺼내다가 이렇게 먹고 오다 파삭파삭하게 놓으면 잘 말라. 그러면 이렇게 이 꼭지가 이렇게 이게 뼈조각에 바짝 말라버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포송포송 이렇게요. 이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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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팡이라 사시면 이거 한 싸게 파는 데는 칠천 원 팔천 원. 양파를 여기다가 한 여기다가 여, 여기다가 세 개만 넣고 세 개만 같이 넣고 말리면은 얘가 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양파 껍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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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가 이거 요 껍질을 이 껍질을 이 홍산 마늘 씨알 좋다. 자, 막 뽑아. 오, 구도 구도 씨알이 굵은 건 되게 굵은데.
그러니까 가위로 잘라줘야 된대, 마늘통을.
음.
어. 모르지. 그냥 잡아 뽑.
엄니 또 어디 갔다 오셨어?
아, 이게 마늘이 좋아서 이거 한 접 사서 심으려고.
이거?
어, 뭐, 뭐, 보통 마늘이 아니야.
음, 이거 뭐,
잘생겼잖아, 그냥 통이.
뭐, 홍산 마늘이라며.
이쁘게. 예.
근데? 원래 여, 이쪽이 마늘 잘 안 되는데 이게 야무네. 음,
의성 마늘을 사다가 삼 년째 심어.
음.
그랬더니 거기서 사다가 의성 마늘을 심는데, 그, 아, 이거는 아주 지내댕기만 봐도 참 마늘이 여사랍지가 않아. 잘생겼잖아, 마늘.
그니까 아주 좋은데.
알이 크기도 하지만 이쁘게 생겼잖아.
음, 이게. 아, 마늘을 농막으로 갖고 왔습니다. 자, 이걸 이제 전에도 내가 알려드렸잖아요. 저거 이 마늘 저, 저장하는 방법 있죠. 이게. 그리고 이걸 저장을 해서 필요할 때마다 이걸 이걸 까갖고 드셔야 할 거 아니야, 먹여야 할 거 아니야, 이걸. 그럼 내가 손쉬운 방법 알려줄게요. 이게 싱싱해갖고 그대로 그냥 먹, 손쉽게 까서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제 지금부터 요거 이제 이거 딱 잘라서 잘라서 이거 말려야지. 우리가 워낙 마늘을 많이 먹으니까 우리가 마늘 얼마나 먹는가 한번 볼래요? 네. 석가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일단 우리는 마, 양이 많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요렇게 이제 가정집에서 이렇게 못 하잖아요. 이렇게 우리는 지금 이쪽하고 저쪽도 잔뜩 걸어놔서 이제 이렇게 석갈에다가 이렇게 쭉 이렇게 이제 하우스에다가 이렇게 쭉 건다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말리는 거 가정집에서 이렇게 못 하잖아요. 이렇게 하자는 거 아니고 내가 자 요, 요거 요거 이제 씨앗으로 쓰고 내년 내년 요맘때까지 먹을 겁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이게 이게 뭔 말이냐면 이게 홍산 마늘이 홍산. 이거 만약에 요게 지역에 따라 틀리지만 요거 심으려면요, 요거 미리 이제 저장할 거 아니에요. 이제 손가락에 이렇게 걸든가, 지금부터 내가 이제 요걸 씨앗으로 살려면 이게 안 망가질 거 아니에요. 미리 만약에 이게 쪼글쪼글 해주고 요게 만약에 여기서 싹이 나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 요게 다른 마늘보다, 다른 마늘보다 저, 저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요게 이제 다른 마늘보다 이제 이제 올 가을에 이제 이거 마늘 심잖아요. 한 달 먼저 심는 게 요거요. 근데 이게 장점이 뭐냐면 씨알도 굵지만 홍산 마늘이 저거 이거 이거 이게 이게 저 이게 뽑을 때 있죠. 이게 잘 뽑혀. 이게 꼭 저 양파 뽑듯이 그냥 툭툭 건들기만 쭉쭉 뽑아진단 말이에요. 다른 것들은 이렇게 호맹이나 삽으로 좀 떠야 하거든. 잘 안 뽑혀갖고 요는 잘 뽑힌다고. 이제 요건 내가 저장하는 방법하고, 요걸 저장했다가 또 까먹으려면 힘들잖아요. 이게 그때그때 양념할 때마다 한두 개 까는 것도 쉽지만 손쉽게 까는 방법 알려줄게요. 이게 저장하는 방법도 전에 알려줬지만 내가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이제 다른 방법이 있어. 손쉽게 그냥. 예, 이제 요게 이제 곰팡이가 안 나게 해야 굉장히 이게요, 마늘은 저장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습기요. 습기. 습기 있는 데는 절대 갖다 저장하면 안 됩니다. 건조한 데. 아까 같이 저렇게 저 건조한 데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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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리라고 이렇게 해요. 여기다 이렇게 갖고 이렇게 저렇게 오 센티미터만 이렇게 뭐 이렇게 오, 요 천천히 주면서 여기 여기 갖고 이렇게 뭐 저 오 센티미터마다 똑똑 잘라 이렇게 하고 요, 요, 요거 알려드리려고 온 거예요. 우리 이제 저거 요거 요거 우리가 저장했다가 올 가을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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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바람 나면요, 우리 또 내년을 생각 또 심어야 돼. 아이고, 오늘은 헬기들이 난리 났네. 헬기들이 막 우리 우리 집 요 농막 위에 지금 막 <laughs> 저게 달달달달달 돌아다니네. 저장하는 방법이요. 얘네들은 이렇게 막 이걸 그 대신 저 바짝 말려야 합니다. 이렇게 해놓고 바깥에다 말려도 돼. 이렇게 통째로 갖다 놓고 이렇게 이게 젖은 게 이렇게 이렇게 아직 덜 말랐잖아요. 이렇게 아직 푸른 기가 남았잖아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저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갖고 여기 있죠. 여기, 여기다가 이, 이 소쿠리 바구니 있잖아요. 바구니 바구니에다 여기다 컵 하나 놔야 돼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그리고 바구니 똑같은 걸 하나 이렇게 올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여기다가 수북은 싸지만 이게 거의 다 저장할 때 보면 여기다 이렇게 막 겹겹 싸니까 그게 망가지는 거 이렇게 여기다 놓고요. 다시 또 잘라 이렇게 놓고. 이 바구니 이렇게 안 비쌉니다. 이거 이제 요거 하면요, 저 바구니 이런 걸로 갖다가 겹겹 쌉니다. 이게 한 줄 두 줄 이게요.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컵을 놓고 여기다 올리잖아요. 그건 바구니 한 한 열 개만 사오면요, 요거 열 접 있죠. 열, 열 접이면 천 개. 천 개는 여기다가 <laughs> 저장할 수 있어요. 이렇게 바구니를 겹게 싸로 이렇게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해놓으면요. 얘는 저번에도 알려줬지만 이게 통풍이요, 통풍. 습기, 습기 많은 데는 절대 놓으면 안 된다고요. 이게 혹시 저 혹시 농막이나 이렇게 비닐하우스에다 이렇게 갖고 습기 차는 집 안 되고 건조한 집, 건조한 데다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착착착 여기다가 뭐, 뭐 박스 같은 데 집어넣지 막 이렇게 해놓고 한쪽에다가 그냥 갖다 이렇게 놓고 먹으면요, 진짜 요 차곡차곡 먹으면 돼. 차곡차곡 이렇게 갖고. 그러면 요건 요 바구니가 좀 없다, 번거롭다 그러면 바구니 값이나 저 이제 바구니 값보다 저 작게 들어가는 게 있어요. 작게. 우린 저렇게 지금 전에 알려드렸잖아요. 요렇게 우리 이렇게 양파나 이렇게 갖고 오면 마늘 그러면요 생전 상하질 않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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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요렇게 해놓고 우리는 두고두고 먹는다고. 그러니까 마늘이 여기 양파도요 물을 일이 없고 마늘 있죠, 이거 이거 여기서 이거 한두 개씩 꺼내다가 이렇게 먹고 오다 파삭파삭하게 너무 잘 말라. 그러면 이렇게 이 꼭지가 이렇게 이게 뼈조각에 바짝 말라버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포송포송 이렇게요. 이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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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팡이라 사시면 이거 한 싸게 파는 데는 칠천 원, 팔천 원, 뭐 구천 원 팔더라고. 그러니까 가서 구하셔봐. 이거 이게 생선 말리는 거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이게 한 접, 한 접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할 수 있어. 양파 이렇게 놓고 하면 돼요. 이게 꿀팁입니다. 지금부터 다시 알려드릴게요. 봐봐요. 요 양파를, 양파하고 마늘을 이렇게 같이 말리면요, 요게 이게 상하질 않아. 이게. 예? 진짜 안 상해요. 그러면 이제 양파 껍질을 바짝 말려 가지고 요 마늘하고 같이 말려보세요. 바닥에다 양파 껍질을 바닥에다 말려 갖고 한번 저 이거 해보시라고. 그렇지 않으면 꿀팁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요거 여기다가 여기 있죠, 이거, 이거 양파, 양파를 여기다가 한 여기다가 여, 여기다가 세 개만 넣고 세 개만 같이 넣고 말리면은 얘가 상하질 않아요. 그리고 이, 요 양파 껍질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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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가 이거 요 껍질을 이 껍질을 이 껍질을 양파 껍질을 모아놨다가 요 바닥 있죠, 요 바닥에다 같이 이렇게 놓고 이, 이, 이 양파 껍질을 바닥에다 놓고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막 널잖아요. 그러면 양파가 아니 마늘이 썩질 않아. 이렇게 망가지질 않는다고. 얘는 곰팡이성 그 저 곰팡이성 세균이 거의 다 보면 마늘 갖다가 이게 쭉정이 같이 만든다고. 나중에 먹을 게 없잖아요. 이게 그거라고 이렇게 알았죠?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놓고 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렇게 놓고 차곡차곡 쟁이도 마찬가지고 저 고기망 있죠. 그 아니 저 생선 말리 마늘도 마찬가지. 마늘을 이, 이, 이 제일 위에다가 널고 그 양파를 밑에다가 해봐요. 그러면 안 썩어. 희한해. 진짜 오래가요. 꿀팁 한번 해봐요. 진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지금부터 뭘 알려주냐. 이걸 이걸 이제 까서 먹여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간단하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더 안전하게 보관하려면요, 꿀팁 있습니다. 보세요. 얘는 세균성 곰팡이가 얘를 거의 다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세균성 곰팡이가 얘를 갖다 이제 망가뜨린다 보니까 그걸 예방하려면 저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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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킹소다 있죠. 베이킹소다 있죠. 베이킹소다 그냥 식용도 두고 다 되니까 식용하고 우리 이, 이렇게 이제 고급용 저 세제용하고는요 영 점 몇 프로밖에 차이 안 나. 그렇게 차이 안 나요. 여기다가 전분하고 밀가루 조금만 이렇게 하고 공장에서 이렇게 배합해서 만든 거니까 그렇게 차이 안 나니까 이 베이킹소다가 천연 소재입니다. 어쨌든 요걸 갖다가요, 여기 있죠, 요거, 요거 분무기 이거 삼백 밀리리터 있잖아요. 작은 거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거, 여기 커피 숟갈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커피 숟갈, 이거 밥 숟갈 아닙니다. 작은 겁니다. 여기다가 여기, 여기 베이킹소다 있죠. 이걸 베이킹소다 이렇게, 자, 베이킹소다 보세요. 베이킹소다 이렇게 이만큼을 적당히 여기다가요, 물에다가 물, 물 분무기 삼백 밀리리터짜리입니다. 이렇게 여기다 타요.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닫아갖고 말릴 때, 말릴 때 이게, 이게 이렇게 해놓으면요 절대 진짜 오래갑니다. 이게 이렇게 막 흔들어 가지고 이걸 여기다 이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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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뿌리세요. 여기다 이렇게 쫙 이렇게 뿌려갖고 이걸 말리면요, 저 한 진짜 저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한번 뒤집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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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골고루, 예, 아무데나 놓고 이렇게 뿌려 이렇게 다. 바구니고 뭐고요, 요 소독을 싹 해주라고요. 이, 이게 저 바구니나 그 용기가 그 오염됐어도 얘가 썩는 거, 그러니까 항상 그 저장할 때요 용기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요걸로 이렇게 주변을 싹 이렇게 이렇게 얘를 잘 이렇게 이걸 세균을 다 없애주라고 이게요. 이게 베, 베이킹 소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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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뿌려갖고 이거를요 건조한 데 있죠. 아주 그냥 저 통풍이 잘 된 데다가 이게 말려야 합니다. 이거 말려야 돼요. 바깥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 통풍이 잘 된 데다가 이렇게 골고루 말리시라고 이걸 바짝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요. 이렇게 요거 이렇게 하고 말려갖고, 예, 통풍이 잘 되는 데다 그래야지 얘가, 예, 잘, 잘 말려야 저장이 잘 되는 거예요. 어중뚱이 어설피 말린 것 같다가 막 갖다가 저장해 놓으면 그래서 망가지는 거예요. 이렇게 베이킹소다 이렇게 갖고요. 요거 이제, 이제 저 안에 또 갖고 이제 말린 거 갖고 또, 또 저 빨리 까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말린 이게 마늘이요. 말린 마늘 이렇게 흙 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물에다가 씻어요. 이렇게 갖고 먹을 만큼만 딱이요. 자, 이렇게 쓰다가 이래 갖고 오세요. 얼른 까는 방법 알려줄게. 이렇게 절반을 딱 잘라. 이렇게 딱 잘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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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이렇게 이렇구나. 자, 자, 이렇게 자, 절반을 딱 잘라요. 이렇게 봐. 그때 그때마다 열 개라든 열 개라든 다섯 개라든 이렇게. 아, 다 때깔 좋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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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이렇게. 아, 이 햇마늘은 까기 쉬운데 이, 이게 바짝 말린 마늘 마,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갖고 이렇게 까면 세상 편해. 이렇게 갖고 한번 한번 살짝 까보세요. 이거 까고 있죠. 요거요. 반을 확 쪼개 이렇게. 자, 장갑 끼시고 매우니까 이렇게 갖고 이렇게 하고, 자, 이쪽 봐. 자, 이렇게 이렇게 까면 손 쉬워. 이렇게 이렇게 쭉 쭉 그냥 이렇게 까서 그냥 쓰시면 돼. 이렇게 어차피 빠서 쓸 건데 이렇게 하면 너무 쉬워. 그거 이제 두 번째 이제 요거 이제 놔둬보세요. 이제 그보다 더 손쉽게 까는 방법이 있습니다. 더 이건 그냥 툭 만지면 쏙 쏟아져 버려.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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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깐다 그러면 요걸 갖다 전자레인지다가요 가지고 전자레인지 왔습니다. 여기죠. 여기다 열어 열어 가지고요. 여기다가 익으면 안 됩니다. 이거 이거 닫고 이렇게 이렇게 넣어놓고 넣어놓고요. 이렇게 놓고 보세요. 여기다가 이제 전자레인지 이십 초만 돌려. 이십 초. 자, 저, 이, 요, 요 이십 초 있죠. 전자레인지 성능에 따라 틀립니다. 여기 편의점 같은 데는요, 그 엄청 저기, 저기, 이 가정용은 틀린다. 요, 요 이십 초, 이십 초만 눌러, 이렇게. 자, 이제. 자, 이제 이십 초 돌아가자, 이렇게. 이십 초만 돌리면은 이게 그냥 이렇게 툭 만지기만 해도요, 까져. 알았죠? 자, 요거 이제 이십 초 이제. 자, 자, 몇 초 남아? 어디 갔어? 자, 칠 초 남았어. 육 초. 이렇게 하고, 이십 초. 이게 집집마다 그 전자레인지 성능이 틀리니까 이렇게, 그리고 마늘 또 마늘 말린 상태마다 틀립니다. 자, 꺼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껐고, 이게 만져봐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우리 집에 거하고 틀리네요. 농막인데요. 이게 좀 성능이 좀 약하네요. 전자레인지마다 다 틀리더라고 나. 예, 그러니까 요거 이제 지금 사십 초 돌렸습니다. 사십 초. 이제 요거 갖다 이제 까면요 너무 손쉽게 까져 이제. 자, 이제 저리 가서 까봐요. 십 초 돌렸습니다. 자, 야, 집에서는 안 해봤는데 이렇게, 이렇게 까갖고 맞아요. 그냥 술술 나와 이렇게. <laughs> 아, 천천히 해봐. 이게 그냥 껍질가 그냥 술술술 벗겨져 이렇게. 그냥 볼 것도 없어. 이렇게 꼭 끝에만 잡고 쭉 눌러도 잘 까져요 이게. 이렇게 갖고 쑥쑥 쭉쭉쭉 까져 이게. 그냥 송송송 까져 이렇게. <laughs> 쉽게 잘해요 쉽게. 익히지만 않게 해요. 자기 집집마다 전자레인지가 틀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술술 까져. 그냥 뭐 뭐 이거 써 막 이렇게 이거 먹을 만큼만 그나그나 까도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마늘도 까, 까는 집이지 뭐. 이렇게 술술술 빠져. 그냥 꼭 맛을 부리는 것 같아. 보통 뭐 금방 까버리지. 이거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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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뒤에 확 제끼버리면 그냥 그냥 쏙쏙 빠져요 그냥 이렇게. 그냥 뭐 세상 쉬워. <laughs> 이렇게 어렵게 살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톡톡 까져 이렇게. 심한 대로 톡톡 까져. 자, 이렇게 알았죠? 이렇게 까란 말이야. 이렇게 껍질 빠지고 이거 순식간에 닦아버렸잖아. 뭐 이거 먹으면 되지. 이거, 이거 따듬어서 먹으면 되지. 잘 알려드렸죠. 이렇게 바구니에다 겹겹 싸가지고 말리라. 요, 요, 보세요. 이거, 요, 요, 베이킹 소다 여기다가 커피 숟갈로 하나만 삼백 밀리리터 타가지고 탁 뿌려서 말려라. 예? 그리고 이제 저 생선 말리는 거, 생선 말리는 데다가 양파를 밑에다 넣고 마늘을 위에다 말려라. 그러면 절대 안 썩는다. 그리고 이렇게 까는 방법이 있잖아요. 이거, 이거 금방 이거 후닥닥 까버리잖아. 이거, 이거, 이거 뭐. 이게 쉽게 잘해요 이렇게. 자, 이제 장돌뱅이 진짜 물러갑니다. 그러니까 혼자만 앉지 말고 구독 딸랑딸랑해요. 갑니다. 장돌뱅이 갑니다.